보건복지부 국립정신건강센터가 발표한 국가정신건강현황보고서에 따르면 우울감을 경험한 사람들은 11.2%, 고위험 음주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14.2%, 평생 한 번 이상 정신건강 문제를 경험한 사람들은 성인 4명 중 1명으로 절대 적지 않은 비율입니다. 그리고 인구 10만 명당 26.6명이 자살로 인해 사망한다고 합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지만 사회적 문제로 점점 떠오르고 있는 은둔형 외톨이. 청년 은둔형 외톨이들은 안녕하신가요? 은둔형 외톨이란 일본의 신조어인 히키코모리에서 유래된 단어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은둔형 외톨이는 방에서 거의 나가지 않는 사람, 방에서는 나가지만 집 밖으로 나가지 않는 사람, 필수적인 필요로 근처의 편의점과 같은 곳으로 제한적 외출을 하는 사람, 혼자 하는 취미활동이나 최소한의 가족 모임 등에만 외출을 하는 사람, 은둔 상태를 극복하기 위해 심리치유, 자조 모임 등을 할 때에만 외출을 하는 사람을 모두 지칭하는 말입니다. 이를 6개월 이상 유지하거나 그러한 적이 있던 사람들까지 모두 은둔형 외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은둔형 외톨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사회 부적응자, 실패자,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 낙오자, 폭력적인 성향이 있는 문제아 등 부정적인 꼬리표가 따라붙어 편견을 재생산합니다. 이는 부정적인 단어를 연상시키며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당사자 개인만의 문제로 인식하게 함으로써 은둔형 외톨이의 부정적인 면을 보여주게 됩니다. 과연 그들을 은둔형 외톨이라고 불러도 되는 걸까요? 이처럼 은둔형 외톨이에 대한 편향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무중력인, 사회적 고립인, 비자립인, 사회적 외톨이, 은비토리, 저활력인 등 다른 단어로 대체하자는 의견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은둔형 외톨이라는 용어가 부정적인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단어에 익숙해져 있어 사회적으로 문제를 제기할 때 직관적으로 전달이 가능해 그대로 사용하자는 의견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어떤 단어가 적절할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은둔형 외톨이 생활을 하게 되는 데에는 다양한 원인들이 작용합니다. 학교나 회사에서 당하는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피하기 위해 혹은 가족과의 관계에서 발생한 트라우마로 인해서 혹은 가족으로부터의 지나친 간섭으로 인해 자신감을 갖지 못하고 성장하여 은둔형 외톨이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자신이 보기 싫어하는 현실, 사람, 장소 등으로부터 회피하고 싶어 자발적인 은둔을 하거나 속마음을 겉모습이라고 합리화시켜 사회나 어떤 상황이 기대하는 역할을 찾아내기 어려워 방 안에 자신을 숨기게 됩니다.
아직까지 한국에서는 은둔형 외톨이에 대한 것이 공론화되지 않았고 관련 통계자료가 부족하여 한국 청년들 중에 은둔형 외톨이가 어느 정도의 비율로 존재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둔형 외톨이에 대한 법적 지원 근거 또한 없어 맞춤형 지원 제도가 부실한 상황입니다. 단순히 가정의 문제로 인해 발생하는 개인의 정신적 문제라고 치부되고 있어 은둔형 외톨이는 복지 정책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이대로 은둔형 외톨이는 그저 방 안에만 갇혀 혼자 고통받으면서 지내도 괜찮을까요? 자신의 이러한 모습에서 벗어나려는 은둔형 외톨이들도 현실의 벽 앞에서 주저앉아야 할까요? 느루지원센터가 앞으로는 이러한 은둔형 외톨이들을 전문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한 번에 몰아치지 않고 시간을 길게 늦추어 잡는다는 뜻을 가진 순우리말 느루라는 단어의 의미에 맞게 청년 은둔형 외톨이의 개인별 상황에 맞춰 길고 천천히 지원을 함으로써 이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사회에 잘 적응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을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느루지원센터에서는 현재 생활을 개선하고 싶어하는 청년 은둔형 외톨이를 대상으로 각자의 개별 상황에 따른 단계별 자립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제공해주는 타 청년 지원센터와는 차별점을 두어 심리적 안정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센터의 지원이 필요한지 1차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는 은둔형 외톨이 문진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현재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정신건강 문진표는 단순히 전반적인 정신건강의 현황만을 파악하는 용도로 활용되고 있으며 은둔형 외톨이에 대한 세부 문진 항목이 미흡하여 이를 사용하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은둔형 외톨이 여부를 파악할 수 있는 표준화된 은둔형 외톨이의 문진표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느루지원센터에서는 슬기로운 멘탈케어팀이 제작한 은둔형 외톨이 문진표를 사용합니다. 은둔형 외톨이의 정의와 특징을 바탕으로 총 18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년에 한 번씩 연령대별로 표본 설문을 실시하면 지금까지 부족했던 은둔형 외톨이의 현황에 대한 통계 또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문진표에서 제공하는 문항들에 자신의 상황에 맞춰 답을 한 후에 총 점수가 45점 이상일 경우 느루지원센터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에 참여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느루지원센터에서는 개개인의 상황에 맞게 총 4단계로 구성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들을 반드시 순차적으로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개개인의 상황에 맞는 단계를 선택하여 개인 맞춤형으로 진행됩니다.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은둔형 외톨이 문진에서 45점 이상 획득하였거나 은둔형 외톨이라고 생각하시는 청년들은 먼저 1단계 프로그램인 전문가와의 상담을 하게 됩니다. 지원센터 방문을 권장하나 아직까지 외출이 어려운 은둔형 외톨이들을 위해 전화 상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담사와 함께 자신의 현황과 고민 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해결 방법을 모색해 보는데요. 이를 통해 대상자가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할지 알게 되고 적합한 지원 방법 또한 찾게 됩니다. 2단계는 타인과의 접촉이 아직 부담스러운 청년 은둔형 외톨이들을 위한 자기 이해 및 사회성 향상 프로그램입니다. 전문가가 가정 방문을 하거나 화상 채팅을 활용하여 2시간씩 10회 동안 마음 함께 나누기, 칭찬 샤워, 은둔형 외톨이 이해 교육 등의 세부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됩니다. 3단계는 집이 아닌 다른 공간에서 타인과 함께 생활하며 사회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합숙 공동체 생활 프로그램입니다. 15일간 소규모로 모여 규칙적인 시간표에 따라 합숙을 하면서 긍정적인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은둔 생활 때 가졌던 불규칙한 식습관, 영양 불균형, 운동 부족, 사회 부적응 등의 문제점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며 정신적 치유도 할 수 있습니다. 느루 지원센터의 비전에 따라 나, 너, 우리 이 세 가지 카테고리를 큰 틀로 두어 세부 프로그램을 구성하였습니다. 2일차에는 어떤 생활을 하게 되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전까지 나에게 집중하고 너와 함께하고 우리 모두 하나가 되는 프로그램을 수행하게 됩니다. 오전에는 스트레칭과 바디 트레이닝을 통해 건강한 몸에 관심을 갖도록 하고 오후에는 명상 전문가의 멘탈 강연으로 마음을 비우는 훈련 등을 하면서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열심히 따라가기만 해도 몸과 마음이 튼튼해지겠죠? 점심시간에는 참여자들과 함께 점심 식사 준비를 하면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인간관계의 어려움도 이겨내는 은둔 요리왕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녁을 먹은 후에는 우리 모두 즐겁게 하나가 되는 레크레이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4단계에서는 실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일자리 경험까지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청년 은둔형 외톨이 역시 사회로 다시 나아가기 위해서는 취업 관련 경험이 중요합니다. 느루 지원센터와 연계된 기관에서 120시간 동안 근무함으로써 관심 분야 혹은 적성을 찾을 수 있고 타인과 함께 어울려 일을 하는 연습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은둔형 외톨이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같이 하면 더 쉽습니다.